그쪽으로 이동수단을 보낸다. 다들 포로 이송할 준비. 지금 북쪽 광장에 지원을 요청한다.
여긴 브라보 seven one 무전 확인. 들리나? 고스트 seven one이다. 들리나? 씨, 어디 있는 거야, 고스트?
소프, 고스트다. 들리나? 소프. 소프, 응답해.
말해.
죽은 줄 알았어. 다쳤나?
도저로 대원들한테 구역 봉쇄하라고 해.
좀 다쳤어.
고스트, 소프, 그리고 핫산을 찾으면 체포해두라고.
안 봐도 뻔하겠네. 정신 바짝 차려. 안 그럼 죽는다.
가자, 이쪽이다.
지금 어디야?
난 지금 교회로 가는 중이야. 거기서 보자고. 주변을 잘 활용해. 그래야 살 수 있어.
어이, 이놈들 옆에 같이 세워.
섀도우 놈들이 죄다 죽이고 있어.
핫산을 찾고 있겠지.
¡Es un imbécil! ¡Estas calles son nuestras!
우리도 찾고 있을걸.
처리해.
개씨발.
이 앞에 부패한 경찰놈들이 있다는군. 우리가 가서 얘기를 좀 나눠보자.
미친.
왜 그래?
사방이 피투성이야. 환풍기 날개야.
괜찮네. 계속 찾아봐.
불쌍한 놈. 밧줄을 찾았다.
날개를 밧줄로 묶어. 그걸로 문을 열 수 있어.
전에 이런 거 해봤어?
그래, 해봤지.
날개가 망가졌어.
문은 열렸나?
그래.
좋아, 계속 움직여. 가면서 더 구할 수 있을 거야.
애 데리고 여기서 나가.
가자. 어서 따라와. 조용히 하고. 괜찮아.
이것도 뭐야?
괜찮아.
아, 또 짭새들이군. 카르텔 편 경찰? 부정부패에 대한 대가를 보여주자고.
씨발 족같네. 헤드램프를 찾았다.
신나네.
이러다 나도 이 시체처럼 되는 거 아니야?
어림도 없지.
조심해서 써. 길을 볼 수 있지만 주위도 끌리니까.
아,
왜 그래?
용병들이 닥치는 대로 죽이고 있어.
범죄자 새끼들.
씨발.
이게 무슨 일이야? 봐야겠어. 여기 침실에 개가 있다. 특별한 건 없다. 혹시 모르니 남아있겠다.
소프 어디야?
바깥이다. 문이 있는 골목길이야.
조심해서 이동해. 교회는 도시 북쪽에 있어. 교회 타워에서 저격으로 지원하겠다. 그쪽으로 와. 잘만 하면 살 수 있어.
Escúchame, cabrón. Estás cometiendo un error muy, muy grande.
카르텔이랑 처먹고 재미 좀 봤나?
Esto es territorio de las armas.
어? 그렇게 돈이 좋아?
No, no. Por favor, por favor.
그레이브스가 경찰을 족치고 있어.
뭔들 못하겠어. 이제 지 세상인데.
병이다.
주의를 끌기 좋지.
뻔뻔히 무슨 옆집 아빠지도 아니고. 싸우지 말고 대. 씨발 방금 뭐야? 쫄기 무슨 등신도 아니고.
병을 던져서 유인했다. 이거 잘 통하는데.
뭐라도 찾았어?
말했지. 내 말 들어서 손해볼 거 없다고.
여긴 너무 조용한 게 카르텔 놈들이 다 튄 것 같아.
왁스를 찾았다, 고스트.
뭐 너무
음, 쓸만하겠어.
쥐더치야. 쓸모가 있겠지.
트리거로 나쁘지 않아.
뭔가를 터뜨릴 때
그래, 맞아. 그런대로 괜찮을 거야.
화학물질을 찾았다.
왁스랑 같이 쓰면 연막탄을 만들 수 있어. 주의를 끌기 좋을 거야.
아, 마음에 드는데.
나쁘지 않지.
이게 뭐야? 확인해 볼게.
괜찮은데.
방금 뭐야? 여기 괜찮다.
테이프를 주웠어.
필요할 거야.
포장이라도 하라고?
야, 그냥 챙겨둬.
이거 쓸만하겠어.
뭐 좀 찾았나?
화약.
어, 거...
고스트, 혹시 너 칼 쓴 적 있어?
있어.
이건 네 거 같은데.
오는 길에 놈들이 좀 걸리적거려서.
이쪽으로 지나갔어?
교회로 가는 길이니까.
아이, 씨발, 난
혼자 다니는 게 익숙해.
찾던 새끼를 쳐누라고, 씨.
닥치고 그냥 교회로 와. 어떻게든 사지 멀쩡하게 여기까지 오면 돼. 둘 다 죽으면 안 되잖아.
치, 역시 날 좋아하네.
족가지 마. 아직 갈 길이 멀다.
좋았어. 고스트, 섀도우 개새끼들 제대로 족칠까 하는데.
나이스.
함정치를 만들었어.
어, 마음에 들어.
너도 좋아하는 게 있어?
당연하지.
하나 처리.
잘했어.
총을 챙겼다.
잘했다. 잘하고 있어, 소프. 그대로만 해. 목표를 신중하게 골라. 좀 시끄러울 테니까.
소음기가 있으면 좋겠는데.
가진 걸 최대한 활용해. 알겠지?
여긴 안전하다.
좋았어.
마스크 낀 새끼는 레프레콘인가 하는 놈도.
알려줬잖아.
아, 맞다. 그 스커트 입는 놈들이지.
그건 킬트고.
어쨌든 남자가 치마 입는 거잖아. 미친, 뭐야? 응? 뭐야?
무슨 일인지 볼게.
고스트.
처리했나?
그런 것 같아.
조심하면서 계속 교회로 이동해.
알겠다.
아주 환장하게
무슨 일이야?
피가 존나게
맞으면 되잖아.
족가고 이씨.
비 오면 좋지. 흔적이 없어지잖아.
놈들 흔적은 안 없어지겠냐?
네 걱정부터 해, 조니.
안으로 간다.
확인. 쓸모 있는 거 있으면 챙겨둬.
그래. 이건 챙겨야지. 이거 좋은데. 좋았어. 챙겨야지. 좋아, 괜찮네. 고스트.
말해.
샷건이 연결된 tripwire다. 해체하고 총을 챙겼어.
좋아, 훌륭한 대화 수단이지. 소프, 그레이브즈 이 새끼가 우릴 존나게 찾고 있어. 그 새끼가 왜 그럴까?
그 새끼랑 셰퍼드 모두 엮였겠지. 뭐가 어찌됐든 상황이 존나 족같아. 어떻게 된 건지 알아내야 돼.
이런 상황엔 사격 솜씨가 큰 도움이 되지. 근데 여긴 너무 위험해.
어디든 다 위험하다고. 이거지. 카페에 들어왔다.
차 한 잔 갖다 줘.
영국놈 아니랄까봐 이씨. 이걸로 나한테 빚진 거야.
뭔데?
네 문제를 해결하려고.
내가 뭐가 문제인데?
마스크 좀 벗어.
얼굴을 까라고.
그래.
안 돼.
못생겼어?
너보단 나.
너보다 내. 뭐가 있을까?
껌이네. 어, 이게 뭐야? 고스트.
왜?
좋은 거 찾았어.
괜찮은 무기야?
그래.
<laughs> 운이 존나 좋네.
거기 둘. 창고 확인해.
쓸모 있겠어.
그럼 총도 없잖아.
놈은 원포원이다. 여전히 위험해. 골목은 내가 봤지.
알겠다. 시작한다.
거기 있나? 아직 안 늦었어.
소프, 도시가 터널로 가득해. 터널을 통해서 교회 건너편으로 올 수 있어.
잠깐만.
는 거 알아. 나오라고.
적 보이나?
목표를 찾을 수 없다.
보인다. 그쪽 확보해. 확인했다. 교전 중.
아직 괜찮나?
뭐 그럭저럭.
놈들한테 잡히면 고통스럽게 죽을 거야.
용병? 아니 카르텔.
카르텔, 처형 영상까지 찍는 놈들이지.
네 이메일로 보내주라 할게.
그딴 거 안 봐. 한 번이면 좋게.
아, 그래. 고스트, 바에 들어왔다.
데킬라 좋아하나?
아니, 개오줌 맛 나던데.
좋지 않아?
개오줌 좋아하냐? 어따 쓰게?
사냥에 쓰이지. 냄새를 따라가니까.
혹시 사냥할 때도 마스크 써?
당연하지. 위장되는 걸로.
잘 때도 마스크 쓰고 자는 거야?
거의.
별 희한한 새끼를 다 보겠네.
얼굴이 추워.
뭔가 찾았나? 저쪽 확인해. 숨지 말라고. 있는 거 다 알아.
이건 가져가야겠어.
All clear. 잡았다. 교전 중. 처리했다.
이건 가져가야겠어.
말해. All clear. 거기 뭔가 있나? 쪽 확보해. 뭐냐? 방금 뭐야? 씨, 대체 어디 갔지?
야, 뭐야?
기름을 찾았다.
기름이랑 병, 심지로 쓸 밧줄이면 화염병을 만들 수 있겠어. 말해, 소프.
터널을 찾았다.
교회 광장은 터널 반대편에 있어. 계속 가. 거의 도착했다.
보너스 받을 수 있을까?
가까이 가서 빈틈을 노려야 할 거야.
씨, 이런 쌍! 저기다! 내 위치! 제압!
번호 살펴봐. 놈들 위치는 안 보인다.
막 이동한.
교회가 보이나?
보인다.
좋아, 잘하고 있어. 계속 이동해.
길을 찾은 것 같아, 고스트.
온 사방에 섀도우다. 교회 앞에서 합류하고 차량을 찾는 거야. 그 다음 존나 튀자고.
알겠다.
새끼들 죽여버렸어. 거의 다 왔다.
좋았어. 씨발!
뭐야? 전대원! 교회 근처에서 침투한 적 하나를 잡았다.
이런 미친! 고스트, 방금 너였어?
당연하지. 움직여.
절망 탄창이다. 왼쪽 밑에 저기 있다. 와이어, 오케이.
교전 중. 목표 확인. 정지.
괜찮네.
뛰었어. 섬광탄 투척. 도전 시작.
아씨, 좀 돌리자. 고스트! 고스트, 들리나?
소프!
놈들이 교회에 있다. 아주 작정하고 왔어. 계단으로 거기서 합류한다.
차량 확보해야 돼. 따라와. 조심해. 놈들이 우리 위치를 알고 있다. 충분히 올 거야.
알겠다, 고스트. 전방에 적이다.
놈들이 보인다. 굴복 조심해. 좀 딱 붙어. 전방에 차량이. 소프, 전방에 픽업 시동이 걸려 있어.
뭐야?
내가 먼저 소프, 옆에 타. 잘했어, 소프. 해냈군.
우리가 해낸 거지.
꽉 잡아.
꽤 아프겠는데. 조심해.
고맙다.
운전해. 엄호하지.